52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각 A는 90도고 AB의 길이하고 AC의 길이가 주어진 삼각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삼각형인데 지금 90도라는 직각이 보이죠? 여기가 A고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할게요. 내 맘대로 해도 돼요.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길이가 6의 로그 3의 x, 그 다음 요 길이가 이것도 바꿔버리면 2 마이너스 2분의 1의 로그 3의 x 이렇게 바뀌는 거 알겠죠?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로그 3의 x 곱하기 2 마이너스 2분의 1의 로그 3의 x 이렇게 될 텐데, 여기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최대값이 되게 하는 x값하고 최대값도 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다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계산하면은 약분하면 3이고 그 다음에 앞에 2분의 1도 꼴 보기 싫어서 2분의 3까지 묶어주면 2분의 3의 로그 x에 4 마이너스 로그 3의 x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식을 정리해 놓고 이제 여기에서 얘를 보고 로그 3의 x를 t로 바꿔서 치환해서 해도 되지만은 식이 간단하니까요. 그냥 2차식이라고 보시면은 2차식의 꼭지점이 되게 하는 로그 3의 x가 얼마일 때? 2일 때. 2일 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주의할 거, 이런 범위가 있으면은 내가 바꾼 로그 3의 x로 숫자를 또 바꿔봐야 되겠죠. 0부터 4까지 이 범위 안에 찾으라고 하는데 거기에 얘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대로 정답이 되겠어요. 그럼 여기 2일 때고 그때의 최대값을 구해보면은 이 값은 2분의 3 곱하기 2 곱하기 4 빼기 2가 돼서 약분해주면 6이 정답이 될 거고요. 그때 x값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때 x값은 3의 제곱이어서 9가 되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말하는 a고 얘가 대문자 m이어서 두 개를 더해주면 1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